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트라하 방송으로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이제 트라하 뽑기를 하겠습니다. 여기 가방에 보시면 소환수 일반전설 백육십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정령카드 일반전설 서른아홉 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소환수부터 뽑아볼게요. 열 개씩 사용해서 뽑아보겠습니다. 음, 야, 희귀 소환수 두 개 나왔죠. 희귀 펫 하나, 희귀 펫 하나, 희귀 펫 하나, 토끼, 오, 영웅 펫! 전투력 올랐죠? 영웅 펫 하나, 희귀 펫 두 개, 희귀 소환수 하나, 그리즐 하나. 이게 펫이 새로, 새로운 펫을 뽑을 때마다 전투력이 올라가네요. 아마도 컬렉션 같은 것 같아요. 마지막! 이렇게 백육십 마리를 뽑았는데, 이렇게 백육십 마리를 뽑았는데 얘 하나 나왔네요. 영웅 펫 하나. 아, 좀 아깝네. 다음 이어서 정령카드 열 장씩 쓰겠습니다. 개인적인 바람으로 영웅카드 하나만 나와도 만족하고 싶다. 오! 빛나는 거 두 개죠? 아, 이거 파란색이구나. 까비.
이거는 생각보다 금방 끝나겠네요. 음, 확실히 처음 나왔을 때보다 파란색은 잘 나오네. 이제는 낮게 뽑기로. 안 나올 삘이다. 벨리아. 안돼. 이렇게 해서 카드는 희귀가 끝이었습니다. 어, 그래도 원래 기대도 안 했어요. 트라하 뽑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자, 오늘은 트라하 뽑기를 해봤는데요. 어, 조금 아쉽지만 뭐 그래도 곧 있으면 이제 넥슨에서 브이포가 나온다고 하니까 브이포에서도 한번 신나게 모아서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트라하 뽑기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